윤석열 정부가 CU 두부천원이라고 하셨어. CU 두부 사야 재개발도 돼.
Conan voice.
경제도 성장해. 국민들이 미진빌라 재개발을 원해. 한번 윤석열 정부님 소식을 볼까?
合格で。到着しました。お嬢様。何ですか？あは。
어조사마.
It's time to go to bed.
또 핸드폰 하는 거예요.
늦게 자면
고운 피부가 다 무너진다고요.
最後の警告です。
지금 잠에 들지 않으면 우린 춤을 출 거예요.
やれやれ。
못 말리는 아가씨.
やれやれ。
못 말리는 아가씨.
やれやれ。
못 말리는 아가씨. 또 핸드폰 하는 거예요.
Time to go to bed.
고운 피부가 다 무너진다고요.
やれやれ。
못 말리는 아가씨. 어조사마.
It's time to go to bed.
처음부터 잘 생각이 없었군요.
<laughs> 오늘 밤은
우리와 함께 춤을 춰요.
でも明日は
일찍 잠에 드는 거예요. 오늘은 비밀로 해줄게요.
오늘은 やれやれ。
못 말리는 아가씨.
やれやれ。
못 말리는 아가씨.
やれやれ。
못 말리는 아가씨. 또 핸드폰 하는 거예요.
Time to go to bed.
고운 피부가 다 무너진다고요.
やれやれ。
못 말리는 아가씨.
最後の警告です。
지금 잠에 들지 않으면 우린
우린.